그래서 이어서 이제 보는 게 시행, 요건 요 내용인데, 아까 좀 전에 보셨던 거. 행함 정하는 관계 서류를 하자보수 보증 기간, 요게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이 년짜리하고 삼 년짜리로 이제 시험 문제의 중요한 핵심 문제로 볼 건데 나중에 어, 보관해야 되는데 세 가지 업종이 있습니다. 설계업, 공사업, 감리업. 자, 설계업자는 하자보수 보증기간 동안 설계 기록부 및 설계 도서를 보관하고 있어야 되고, 공사업자는 공사 기록부를 그래도 버리지 않고 이 년, 삼 년간 보관해주고 있어야 되고, 자, 감리업의 경우, 요게 이제 시험에 나오는 문제예요. 감리업이 하자보수 보증기간 동안 보관해야 될 서류 종류를 묻는데, 일단 공사 감리기록부 체크하시고요. 일 번. 그 다음에 이 번에 어, 감리일지. 그 다음에 삼 번에 소방시설의 완공 당시 설계도서입니다. 네, 이렇게 세 가지는 또 시험 보기에 나오는 것들이어서 어, 이게 이제 보관해야 될 서류라고 하고요. 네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제구 조 어, 등록 취소와 영업 정지 등 나오는데 이것도 워낙 단골 문제고요. 또 중요한 문제고요. 네. 자, 또 일 번의 시도지사는, 자, 시도지사입니다. 시도지사 주어 체크하셔야 되고요. 소방시설 업자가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등록을 취소시키거나 육 개월 이내 기간을 정하여 시정이나 영업 정지를 명할 수 있다. 체크 한번 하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일, 삼, 칠에 해당하는 경우 등록을 취소해야 된다. 그래서 결국 체크하실 건 일 번, 삼 번, 칠 번입니다. 자, 일 번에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, 그럼 삼 번에 등록 결격 사유에 해당하게 된 경우, 그다음 칠 번에 영업정지 기간 중에 공사 등을 한 경우라고 합니다. 요거는 이제 한 번에 취소. 근데 나머지 것들을 보면 영업정지 육 개월이 먼저 나와요. 영업정지가. 그래서 뭐 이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, 십사, 이, 십오부터 해서 쭉 나오죠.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뭐 외울 게 절대 아닙니다. 이십육 번까지 나오게 되는데 요 스물여섯 가지가 전부 다 뭐 할 수 있는 사유라고 해요. 영업정지 또는 취소될 수 있는 사유인데 이 중에서 여러분께 체크하실 건 일삼칠. 그때는 한 번에 뭐가 된다? 취소다. 한 번에 취소. 그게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주제고요. 또 문제 풀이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항, 삼 항 뭐 넘어가셔도 되고 사 항도 넘어가셔도 돼요. 보실 거 없고. 이어서 박스에 제가 시행령 이 조 이 번이라고 해서 일시적인 등록 기준 미달에 관한 예인데 이것도 넘어가도 돼요. 크게 시험에 나올 만한 주제는 없어요. 넘어가고. 자,